네, 안녕하십니까, 안녕하십니까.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. 예. 열처리 전문가의 메모, 어, 열처리 노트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일간공업신문사에서 발간한 거고요. 일본 쪽 자료가 되겠습니다. 어, 제목은 열처리품에 발생되는 사고의 다섯 가지 원인이라고 했어요. 공구나 열처리 부품에 발생되는 사고의 원인은 크게 다섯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첫 번째 보시면 설계 불량, 설계가 불량한 경우, 강재에 결함이 있는 경우, 세 번째 열처리를 이제 잘못한 경우, 그래서, 그래서 가열 온도, 그다음 유지 시간, 냉각 방법, 그다음에 뜨임 온도 등등이죠. 그다음에 부적당한 연마를 수행한, 연마가 제대로 안 되면 이제 제대로 골고루 열처리가 되지 않을 수 있죠, 표면에요. 사용 방법에 오류가 있는 경우, 네 가지를 다 잘 했는데 사용할 때 어떤 그 어, 윤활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과열이 됐다든가 표면에 말이죠. 그래서 경도가 떨어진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탄화물이 예, 예, 탄화물이 미세하게 분산되어 있던 것이 응집되가 조대화됐다든가 등등 방법에 오류가 있는 경우, 이렇게 다섯 가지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따라서 열처리 부품이 사고를 일으켰, 일으켰다고 해서 바로 열처리 기술자가 잘못했다고 조급하게 결정해서는 안 된다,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. 위에서 기술한 다섯 가지의 케이스를 고려해서 적당한 판단을 해야 한다. 이렇게 정리해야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